여러분들은 배신을 당해본 경험이 있으십니까? 이 배신이라고 하는 것, 이것은 어떤 사람에 대한 신뢰 또는 그 의리가 깨어지는 것, 그것이 어, 저버려짐을 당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배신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 가운데서 볼 때에 어, 이런저런 배신을 당하는 경우들이 사실은 많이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뭐 대수롭지도 않게 그냥 지나가 버리는 배신을 당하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정말 견딜 수 없는 그런 고통을 당하는 그런 배신을 당하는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배신이 가장 고통스럽고 가장 아픈, 가장 괴로운 그런 모습들이 있을까? 아마도 잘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당하는 배신? 그거는 그렇게 크게 아프고 괴롭고 고통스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배신은 다 고통스럽지만, 또는 사업적으로 배신을 당하는 이런 모습들도 있게 되죠. 그럴 때는 물질적으로 또 그가 계획하는 모든 것에서 무너지게 되는 엄청난 고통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우리가 생각할 때 이런 것들은 정말로 견딜 수 없는 그런 고통을 가져오는 그런 배신이라 이렇게 생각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금방 지나가겠지, 지나가면 잊혀지겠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배신의 모습이죠. 우리의 생각 속에, 우리의 마음 속에 결코 지워지지 아니하는 그런 견딜 수 없는 고통을 가져다주는 그런 배신. 그러면 그런 배신은 어떠한 배신이겠습니까? 그것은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당하는 그런 배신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 정말로 사랑했습니다. 정말로 믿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 사람에게 오직 소망을 주며 그 사람만 바라보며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을 때 그건 견딜 수 없죠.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그게 잊혀지는 게 아니죠. 오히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내 마음 속에서는, 내 생각 속에서는 더 새록새록 살아나가지고 더 그 큰 고통인 내 마음과 내 피부를 찌르는 이런 안타까움의 모습이 나타나게 되는 그런 모습들이 있게 되죠. 독일의 히틀러 시대에 어떤 사람이 나치에 저항하여 싸우다가 체포가 되었습니다. 그는 감옥에 들어가게 되었고 그 감옥에서 엄청난 고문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엄청난 고문, 그 고통 가운데서도 결코 그의 의지를 굽히지 아니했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그 감옥에서 풀려날 수 있게 되었죠. 그런데 그 사람이 석방된 지 며칠 지나지 않아서 자살을 하고 말았다고 그럽니다. 보통 자살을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정말로 힘들고 고통스러운 그런 모습 가운데 견딜 수 없어서 그래서 뭐 감옥에 있을 때도 자살하는 그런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감옥에서 풀려나오게 되면 이제는 자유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있는 거죠. 그런데 감옥에서 풀려난 지 며칠 되지 않아서 그가 자살을 했다는 거죠. 도대체 왜 그랬을까? 자살을 했다면 아마도 감옥에서 자살을 하는 것이 맞을 텐데 석방되고 난 뒤 며칠 되지 않아서 자살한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 그를 잘 아는 사람들이 그것을 조사해 보았다고 그렇죠. 그런데 그 이유가 밝혀졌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를 나치에 고발해서 감옥에 갇히게 하고 그리고 엄청난 고문을 받고 고통받게 한 그런 사람이 다름 아닌 자기의 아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안타깝고 괴롭죠. 그가 그 감옥에서 그 모진 고문을 당하고 고통을 당할 때에 아마도 그를 살게 하는, 그의 생명을 유지하게 하는 유일한 힘, 그 힘이 아마도 그 아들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 아들을 위해서 내가 여기서 죽으면 안 되겠다. 여기서 끝까지 견뎌서 내가 석방되고 나가서 우리 아들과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행복하게 살아야지. 아마도 이런 소망을 품고 그는 그 끝까지 그 모진 고문도 다 이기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석방되고 난 뒤에 그가 감옥에 갇히게 된 그 이유, 그 이유가 그 사랑하는 아들, 그리고 그가 그렇게까지 감옥에서 고통받으면서도 그 아들에 대해서 소망을 두고 그 엄청난 어려움을 이기게 했던 그 아들이 자기 아버지를 어, 밀고 하는 이런 모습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것에 그는 엄청난 충격을 받고 자기가 살아야 되는 이유를 찾지 못하여 석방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그는 자살하는 이런 모습들이 있었다는 거죠. 얼마나 그의 배신의 모습이 컸으면 그걸 이기지 못하고 자기의 생명을 스스로 끊었겠습니까?
내가 안면이 조금 있는 사람이라거나 조금 친한 사람이라거나 또 이런 사람에게 사업적으로 문제가 있었던 그런 사람들에게 내가 배신을 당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또 이기며 다시 나가면 되지. 또 다 잃어버리면 다시 일어서면 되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있게 됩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사람에 의하여 배신당하는 그런 모습은 지금까지의 자기의 삶의 모든 것이 무너지고 전체가 무너지는 이런 모습들이 있게 되는 거죠. 그럴 때에 그는 살 소망까지 잃어버리게 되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 가운데 보면은 예수님은 예수님이 가장 사랑하는 바로 그 제자에 의해서 배신당하고 그리고 잡혀가 십자가에 죽게 되는 이런 모습들이 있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얼마나 고통스럽고 얼마나 견디기 힘든 그런 모습들이 있으셨을까? 그 배신한 사람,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가롯 유다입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십이 장 육 절의 말씀 가운데 보면 예수님께서 그 가롯 유다를 얼마나 신뢰하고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게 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육 절의 말씀 가운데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돈궤를 맡았다라고 하는 것은 돈을 관리하는 일을 맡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돈을 관리하는 일을 맡은 사람, 그 사람은 어떤 사람에게 돈을 관리하는 그 일을 맡기겠습니까? 가장 신뢰하는 그런 사람에게 돈을 맡기는 그런 모습들이 있지 않습니까? 가장 신뢰하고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바로 돈을 맡기면 그 사람은 틀림없이 내가 원하는 대로 그 돈을 사용할 수 있을 거다라고 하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돈을 관리하는 그 일을 누구에게 예수님께서는 맡기셨습니까? 가롯 유다. 그만큼 예수님은 가롯 유다를 신뢰하고 사랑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얘기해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으로부터 사랑받고 신뢰받았던 바로 이 가롯 유다에 의해서 예수님께서는 배신을 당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게 되었던 거죠. 그때의 예수님의 고통이 정말 얼마나 컸을까? 견딜 수 없는 그런 고통의 모습이 예수님의 모습 가운데 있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보면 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이 가장 사랑했던, 가장 신뢰했던 그 가룟 유다인데 어떻게 철저히 가증스럽게 예수님을 배반했는지 그 모습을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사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말씀하실 때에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큰 무리가 칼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여기 말씀 가운데 보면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백성들의 장로들, 그 당시에 바로 이 모임이 산헤드린 공의회였습니다. 지금으로 보면, 우리나라에서 보면 국회와 마찬가지죠. 이 산헤드린 공의회에서 파송된 큰 무리를 데리고 이 유다는 칼과 몽치로 예수님을 잡으러 왔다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예수님을 잡으러 온 이 유다의 모습은 보통 평범한 사람의 모습이 아닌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친한 사람도 밀고 하는 경우도 있죠. 고소하고 그 다음에 그의 잘못들을 이야기하고 이렇게 하는 경우들도 있기는 하죠. 그렇지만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사람을 밀고 하고 그 사람을 잡기 위하여 친한 사람은 앞장서서 나가지 않습니다. 뒤에 숨어 있죠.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그 사람과 관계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얼마나 그 사람을 사랑했고 그 다음에 함께 신뢰했고 함께 그렇게 삶을 살았는지 정말 지금까지는 그랬는데 가장 신뢰했던 그 사람이 그 사람을 밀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을 때는 두려운 거죠. 자기 얼굴을 내세우고 앞장서서 나가서 이 사람이라고 얘기하는 이런 모습들을 얘기하기가 정말 두려운 거죠. 감히 그렇게 할 수 없지요. 그 얼굴에 철판을 깔지 않은 이상 그렇게 할 수는 없습니다. 보통 친한 사람이 밀고를 할 때는 그래서 앞장서지 않습니다. 뒤에 몰래 숨어 있고 다른 사람들을 내세우는 그런 모습들이 있게 되죠. 그런데 유다는 어떠합니까? 유다는 최소한 이런 양심조차 없는 이런 모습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기가 직접 자기의 스승을 잡기 위하여 칼과 뭉치를 가지고 군대를 데리고 예수님을 잡기 위하여 나오는 이런 모습들이 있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보통 사람의 모습은 결코 아니죠. 가증스러운 그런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큰 무리가 칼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하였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큰 무리가 칼과 몽치를 잡고 가룟 유다와 함께 예수님을 잡으러 왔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큰 무리는 어떤 사람일까? 요한복음 십팔 장 삼 절의 말씀 가운데 보면 이 큰 무리가 어떤 사람들이었는지를 알 수 있게 합니다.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큰 무리라고 그러면 두 부류의 사람들을 이야기해 주겠죠. 하나는 군대입니다. 로마의 군사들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당시에 성전을 지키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런 사람들, 이 사람들을 데리고 예수님을 잡으러 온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에 로마의 군사들은 전쟁 때에 사용하는 칼을 들고 예수님을 잡으러 왔겠지요. 그리고 그 당시에 성전을 지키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칼을 가지고 온 것이 아니라 몽치를 가지고 예수님을 잡으러 유다와 함께 온 것이겠죠. 이 몽치라고 하는 것은 어떤 말이냐면 무기로 사용하기 위하여 나무를 이렇게 깎아서 만든 그런 곤봉 같은 것을 의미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전을 지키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몽치를 가지고 왔고, 그리고 어, 이 어, 로마의 군사들은 어, 전쟁에서 사용하는 칼을 들고 어, 유다와 함께 예수님을 잡으러 오는 이런 모습들이 있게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말씀을 보면 당시 유다는 예수님을 체포하기 위하여 자기가 직접 로마의 정규군을 데리고 그리고 어, 이제 성전을 지키는 사람들을 이끌고 엄청난 범죄자 취급을 하며 예수님을 잡으러 오는 이런 모습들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사십팔 절의 말씀 가운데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를 파는 자가 그에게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한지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에 군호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이 말은 군대에서 사용하는 암호를 의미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체포하러 나오는데 이 군대에서 사용하는 암호까지 사용하며 예수님을 붙들고자 합니다. 그 암호가 어떤 암호입니까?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치밀하게 내가 입맞춤을 할 텐데 바로 그가 예수니까 그를 잡아라. 그렇게 엄청난 범죄인, 아마 적들을 잡기 위해서, 살인자를 잡기 위해서 찾아오는 것처럼 바로 그런 군호를 짜서 어, 그렇게 예수님을 잡고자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얼마나 정말 간이 크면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동안 그렇게 사랑했던 그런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의 그렇게 사랑을 많이 받았던 그런 사람이 바로 유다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유다가 예수님을 적처럼, 살인자처럼, 강도처럼 그렇게 군호를 짜가지고 그렇게 잡아야 되는 그런 엄청난 범죄인처럼 예수님을 잡고자 그 군사들을 데리고 예수님을 잡고자 이렇게 오게 된 거죠. 정말 엄청난 담대한 사람이기도 하고 가증스러운 그런 사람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사십구 절의 말씀 가운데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이렇게 말합니다. 군호를 짰다 그랬죠. 암호를 짰다 그랬죠. 그 암호가 뭐라 그랬습니까? 입 맞추는 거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그가 입 맞추는 사람이 바로 예수니까 그 예수를 잡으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유다는 예수님께 나와 이렇게 말합니다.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이렇게 인사를 먼저 했습니다. 랍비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선생님이라고 하는 말이죠. 이 말은 나쁜 표현이 아닙니다. 그 당시에 일반적인 스승들에게는 랍비라고 하는 그런 말을 사용했습니다. 존경하는 선생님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마태복음의 말씀 가운데 보면 제자들 중에 그 어떤 제자도 예수님을 랍비라고 부른 그런 제자가 없었다라고 하는 거죠. 누구만 랍비라고 부릅니까? 이 유다만 예수님을 향하여 랍비여 이렇게 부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보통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을 부를 때 뭐라고 부릅니까? 주님이라고 불렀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의 말씀 가운데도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게 되죠. 주님이라고 하는 말은 어떤 말이냐면 그 말은 퀴리오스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말은 주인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섬기며 예수님을 따른 거죠. 그런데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향하여 어떻게 얘기하는 것입니까? 그냥 단순한 선생님이라고 부르고 있는 거죠. 어떤 면에서는 바로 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향하여 랍비여 이렇게 얘기했을 때는 다른 스승들을 이야기하는 것처럼 자기도 자기의 마음속에 무의식적으로 랍비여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모두 퀴리오스, 주님, 주님, 우리의 주인이 당신이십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에 자기의 마음속에 생각하고 있었던 바로 그 마음대로 랍비여 이렇게 불렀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무의식으로, 무의식적으로 그렇게 불렀다고 하는 건 오히려 더 큰 문제가 생기는 거죠. 왜냐하면 그의 마음속에는 이미 예수님이 주인이 아니라 단지 스승일 뿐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친구들과 함께 이렇게 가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 우리 친구 하나가 우리 반 담임 선생님에 대해서 욕을 했습니다. 어, 뭐, 어, 나라 임금도 안 보는 데서는 어, 뭐 다 한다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지나가는 중에 그 한 친구가 어, 그 선생님에 대해서 막 욕을 한 거예요. 그런데 깜짝 놀란 것은 바로 그 뒤에 그 선생님이 있었던 겁니다. 그 선생님이 있으면서 어, 그 이야기하는 그 욕을 하는 거를 다 들었죠. 그랬더니 그 선생님이 딱 잡고서 너 왜 나한테 그렇게 얘기를, 그런 욕을 했어? 그렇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 친구가 얼떨결에 얘기를 했죠. 뭐라고 얘기했겠습니까? 무의식적으로 그랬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랬더니 이 선생님이 더 크게 화가 나가지고 거기서 뺨을 막 때리는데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네가 무의식적으로 나를 그렇게 욕했다고 그러면 지금까지 네가 계속해서 나를 욕하고 있었던 건데 그렇다면 너는 더 나쁜 놈이라. 그러면서 그렇게 때렸습니다. 그 맞은 사람이 저일 것 같습니까? 아, 저는 아닙니다. <laughs> 이 무의식적으로라도 그렇게 얘기한다고 하는 것, 그거는 그의 생각, 그의 삶 전체가 사실은 드러나는 그런 모습들이 있는 거죠. 아마도 이 유다가 예수님에 대해서 랍비여 이렇게 얘기했을 때 그는 무의식적으로 얘기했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다른 제자들은 모두 다 주님, 퀴리오스 이렇게 부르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이 그를 드러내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있는 거죠. 정말 가증스럽게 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이렇게 배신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사십팔 절의 말씀 가운데 보면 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넘겨주기 위해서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이렇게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이 입맞추다라고 하는 단어를 보니까 필레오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필레오라고 하는 단어는 사랑하다, 좋아하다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런데 이 단어는 사랑하는 연인과의 사이에서 사용되는 그런 단어가 아닙니다. 이 단어는 어, 다른 남자들과 친밀한 관계 속에서 또는 존경하는 그런 사람 가운데서 우정적으로 그 사람을 사랑하는 그런 관계의 모습으로 사용되는 말이 필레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저 사람을 사랑한다 또는 존경한다 라고 이야기할 때에 그 단어를 필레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가룟 유다는 필레오라고 하는 말을 사용해서 그 사람과 인사하는 것처럼 내가 그에게 가서 입 맞추는 그 사람이 바로 예수니까 그를 잡아라 이렇게 얘기하죠. 그런데 사십구 절의 말씀 가운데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이 가룟 유다는 예수께 나와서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췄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입 맞추라고 하는 그런 말은 어떤 단어가 사용해야 맞는 것이겠습니까? 필레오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되어야 맞는 거지요. 내가 존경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남자와 남자가 인사하는 그런 모습으로 그에게 입 맞추는 그런 필레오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되어야 되는데 그렇지 아니하고 여기서 입을 맞추니 라고 하는 단어는 카타필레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카타필레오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는 뭐냐면 열렬하게 입을 맞추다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냥 인사는 하는 형식으로, 존경하는 사람에게 인사하는 형식으로 입을 맞추는 그 당시의 모습이 아니라 아주 열렬하게 몇 번이나 걸쳐서 계속해서 입을 맞추는 바로 그 모습이 여기에서 카타필레오라고 하는 말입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께 나가서 예수님께 인사를 하고 입을 맞추었습니다. 그런데 그 입맞춤은 열렬하게 몇 번이나 계속해서 예수님의 입을 맞추는 거죠. 그 입을 맞추면서 가룟 유다는 무엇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까? 이 사람이 바로 예수다. 이 사람이 바로 예수다. 이 사람을 확실하게 이 사람을 잡아라. 그렇게 사인을 보내고 있는 거죠. 이 사람이 예수니까 이 사람을 잡아라. 한 번 인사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끌어안고 그리고 입을 맞추며 이 사람이 예수라고 그러면서 예수를 그 군사들에게 넘겨주는 이런 모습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정말 가증스러운, 예수님으로부터 가장 사랑을 많이 받은 그 사람이 그런 모습으로 예수를 배반하는 이 모습은 가장 가증스러운 그런 모습들이 있죠. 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 스승과 제자 사이에 있어서 제자가 먼저 나서서 스승에게 입을 맞추는 그런 경우는 없었다고 그럽니다. 왜냐하면 스승과 제자의 사이는 평등한 사이가 아니라 하늘과 땅과 같은 그런 존경을 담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 가운데 보면 이 가룟 유다는 어떠합니까? 그가 먼저 나가서 예수님께 입을 맞추는 그런 모습들이 있는 거죠. 이제는 제장과 제자와 스승과의 그 사이도 부정하는 이런 모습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유다의 이런 행위는 스승을 모욕하는 행위와 다름이 없는 그런 모습들이다 라고 하는 거죠. 우리는 이런 모습들을 가만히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님의 가장 사랑을 많이 받았던 이 가룟 유다, 이 가룟 유다가 어떻게 그 사랑받은 그 모습을 가지고 예수님을 이렇게 가증스럽게 가혹하게 이렇게 예수님을 배반할 수 있을까? 배신할 수 있을까? 저런 놈들이라면 상종할 수도 없는 사람인데 어떻게 예수님께서는 저런 사람을 그렇게 가장 신뢰하고 가장 사랑하는 그런 사람으로 만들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우리 주변에도 이런 경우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요즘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그 탄핵당한 그 모습들 유튜브의 이야기를 들어보게 되면 그 이야기에도 보면 바로 똑같은 유다와 같이 행한 그런 사람들의 모습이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모습이 우리의 삶에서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바로 그런 모습들이기도 하죠. 이 시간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 모습이 가룟 유다에만 나타나는 그런 모습일까? 가룟 유다가 그렇게 예수님을 배신한 그 모습만 이 모습일까? 아니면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았다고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고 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생활하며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배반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배신을 당하고 고통을 당한 것, 이것은 예수님의 죄 때문이 아니죠. 우린 너무나도 잘 압니다. 예수님의 실수 때문에 그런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예수님이 힘이 없어서 이렇게 행한 것이 아니죠. 그것은 우리의 죄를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의 죄의 모든 그런 고통들, 그 모습을 예수님이 당하신 바로 그 모습이 바로 그런 배신의 모습으로 나타난 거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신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당하신 그런 모진 배반의 모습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멸감 당하신 이런 많은 모습들, 이 모습들이 누구의 죄 때문에 그런 것입니까? 바로 우리의 죄 때문에 그런 거죠. 예수님의 그 안타깝고 괴롭고 가증스러운 배반의 모습들, 그 십자가의 모든 고통의 모습들, 그 모습을 보면 그 모습은 다른 사람이 잘못한 것이 아니라 지금 내 죄를 지고 당하시는 예수님의 고통의 모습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렇다면 지금 여기에서 가룟 유다의 그 가증한 배신의 모습을 생각하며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지금 여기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배반하며 살아가는 바로 그 모습 아니겠습니까? 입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예수님은 나의 구주이십니다 믿음으로 고백한다고 하면서도 삶으로는 예수님을 배반하며 예수님을 드러내지 아니하고 그리고 살아갔던 많은 모습들, 언제나 우리의 모습 가운데서는 예수님을 배신할 준비를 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들, 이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고 그 모습 가운데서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여전히 그때의 유다에 의해서 배신당했던 가증한 그 배신, 그 고통스러운 모습들, 그 모습이 바로 지금 여기에서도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는 그 모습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순절 절기를 보내시면서 가룟 유다의 그 배신의 모습이 혹 내 모습이 아닌지 여러분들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살아가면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나도 가룟 유다처럼 행하는 모습들이 있지 않은지 돌아보고 믿음으로 결단하여서 나는 주님만 섬기겠습니다. 절대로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정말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고 할지라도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믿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믿음으로 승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겠습니다. 이 믿음의 결단이 여러분들의 믿음의 삶에 나타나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